대전문화공원 수자인 아파트 선착순 분양 시작합니다. 선호하는 동과 호수를 선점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
이십오 년 아파트 브랜드 평판 순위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.
선착순 분양 한시적 특별 혜택으로 축하금 천오백만 원 증정 행사 중입니다.
총 오백구 세대 이십칠 년 십일월 입주 예정이며 삼십이 점 팔구 평, 사십팔 점 오삼 평 분양 중입니다.
숲 근처가 아닙니다. 숲 그 자체를 품은 아파트입니다.
약 팔십 퍼센트 녹지 공간을 자랑하며 공원 같은 단지 조경 설계를 하였습니다.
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전세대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.
수자인이 문화동에 첫 선보이는 특화된 커뮤니티 시설입니다.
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문의 일오오오 일육삼공으로 방문 예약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